오 주님, 광명한 새벽별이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새벽에 부활하심을 나타내시사 부활의 큰 기쁨의 소식을 전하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저희가 새벽에 주님을 찾습니다. 주님을 구하나이다. 오 주님, 세상 빛을 보기 전에 하늘의 빛을 비추어 주옵소서. 주의 말씀을 펼 때에 그리스도만이 증거되게 하옵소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이 계시되게 하시며 부활하신 주님만이 증거되게 하옵소서. 승천하신 주님께 붙잡힌 바 되게 하옵소서. 주의 말씀을 펴나이다. 이 새벽에 주의 말씀을 열 때 저희의 마음을 열게 하시며 부활하신 주님 동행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룻기 1장입니다. 룻기 1장 20절부터 22절까지 읽겠습니다. 룻기 1장 20절부터 우리 한 목소리로 우리 19절부터 봐야 되겠습니다. 19절부터 읽습니다. 이에 그 두 사람이 베들레헴까지 갔더라. 베들레헴에 이를 때에 온 성읍이 그들로 말미암아 떠들며 이르기를 이가 나오미냐 하는지라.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음이니라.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하니라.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성탄절이 이미 지났는데요. 주님이 저에게 이 베들레헴에 주목하게 하셨어요. 예수님이 태어난 곳이 베들레헴이에요. 그런데 지금 본 말씀이 이 룻기의 말씀을 보게 되는데요. 이 룻기는 이 불행한 두 여인의 만남이 시작됩니다. 이 두 여인은 나오미라고 하는 여인이죠. 나오미란 이름은 기쁨이란 뜻이에요. 희락, 조이란 뜻이에요. 나오미, 아주 아름다운 이름이죠. 그런데 그가 베들레헴에 돌아왔을 때는 자식이 다 두 아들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돌아오는데 모든 걸 다 잃어버렸는데 그에게 며느리 룻이라는 모압 이방 여인이죠. 이 여인과 함께 돌아옵니다. 제가 배우는 것이 두 불행이 연합될 때예요. 두 불행이 연합될 때 부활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엘리야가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사렙다로 가라고 주님 말합니다. 사렙다에 갔을 때에 둘 다 먹을 것이 없었어요. 사렙다의 과부는 마지막 떡을 먹으려고 했어요. 그래 그때 죽으려고 했잖아요. 이제 마지막 떡을 먹고 죽을 때가 되었습니다. 놀랍게 그때 얻게 된 것은 주님께 자신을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돼요. 그리고 그 사렙다 과부는 그 엘리야를 통하여 주님께 자기를 온전히 드리게 돼요. 그랬더니 두 절망, 사렙다 과부와 엘리야가 둘 다 먹을 것이 없었는데요. 그 둘이 연합됐을 때 주님은 부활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들은 이 사렙다 과부가 다 끝났다고 하는 인생 속에 두 절망이 만났을 때 부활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똑같은 일이 지금 룻기에 나타나 있습니다. 나오미의 이 절망, 그런데 룻이라는 모압 여인 며느리가 그 나오미와 연합됩니다. 이 둘이 만나서 베들레헴에 오게 되었습니다. 우리들은 베들레헴 하면은 성탄절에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있잖아요. 이 베들레헴에. 그런데 이 불행 속에도 이 베들레헴에 두 절망이 만났어요. 나오미와 룻이 함께 돌아왔습니다. 근데 그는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이 베들레헴에 왔을 때 나를 마라라 부르라.
마라란 말은 bitterness라는 뜻이에요. 쓰다는 것이죠. 나오미는 자기 인생이 쓰다는 거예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음이니라. 내가 풍족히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그는 나오미가 노년에 모든 인생을 비우고 베들레헴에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그 연합 속에 주님이 역사합니다. 주님이 절망 속에서 역사하셨습니다. 우리 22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그들이 모든 걸 다 잃어버리고 돌아왔을 때가 마침 보리추수 시작할 때였어요. 이 보리추수 시작할 때 돌아온 거예요. 그들이 뭐 날짜를 맞춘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주님의 역사할 때요, 주님께 돌이킬 때에 그들이 돌아온 것이 보리추수 시작할 때예요. 보리추수 시작할 때가 오순절날입니다. 그가 돌아온 때가 오순절날이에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오순절날 이 룻기를 보게 되었습니다. 이 오순절날 어떤 일이 일어나죠? 오순절날 어떤 일이 일어나면은 이 오순절에 그의 기업이 회복돼요. 속량돼요. 이 룻기의 주제는 인생을 다시 속량되는 거예요. 주님이 다시 물려주는 거예요. 나오미와 룻이 하나 됐을 때에 주님께서 죽은 남편의 그 땅을 상속받게 해요. 그래서 기업을 얻게 되죠. 주님께서 이번 성탄절에 이 베들레헴 자체에 주님이 집중하게 하셨어요. 이 베들레헴에는 내 인생이 다 비어지고 모든 걸 잃어버렸다고 하는 룻과 나오미에게 주님은 그의 인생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는 지금 고백한 대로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음이니라. 전능자가 내 인생을 비어 돌아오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21절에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저는 오늘 새벽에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이 또 한 가지의 말씀을 나누게 되었어요. 찾아보겠습니다. 어디냐면은 이 나오미와 똑같은 상황을 만난 사람이에요. 어디냐면은 사무엘하 21장 9절입니다. 사무엘하 21장 9절입니다. 사무엘하 21장은 다윗이 다 삶을 마치기 직전 이야기예요. 다윗이. 사무엘하 21장 우리 1절을 읽겠습니다. 다윗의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3년 기근이 있으므로 다윗이 여호와 앞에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는 사울과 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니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음이니라 하시니라. 다윗이 시대에 3년 동안 기근이 일어난 거예요. 3년 동안 기근이 되니까 살 수가 없죠. 그때 여호와께 다윗이 기도했더니 3년 동안 비가 오지 않는 이유가 사울이 기브온 사람을 죽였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오늘날의 교회는 개인적으로 나만 잘 믿으면 된다는 개인주의 사상 때문에 이런 말씀을 깨닫지 못하죠. 근데 다윗은 깨달았어요. 이것이 3년 동안 비가 오지 않은 이유가 있구나. 그 기브온 사람을 죽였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브온 사람들이 물어봐요. 3절을 읽겠습니다. 다윗이 그들에게 묻되 내가 너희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내가 어떻게 속죄하여야 너희가 여호와의 기업을 위하여 복을 빌겠느냐? 다윗이 지금 억울하게 죽은 사람들의 족속, 이 기브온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속죄하여야 너희가 복을 빌겠느냐. 이 속죄란 단어가 우리가 이번 주에 보고 있는 redeem이란 단어예요. 속량. 한글 성경에 속량이란 단어가 더 들어오죠. 룻기의 속량, 기업을 무른다는 것. 룻기에 나올 때는 기업을 무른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죄로 있잖아요. 우리가 지은 죄로 인생을 잃어버려요. 우리는 내 뜻대로 살아온 그 결과로 있잖아요. 인생을 주님께서 비우게 하세요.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우리가 살아온 모든 죄에 대해서 우리의 인생을 주님이 비우게 만들어요. 이것은 주의 진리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을 돌이켜 주세요. 이게 속량입니다. 내가 어떻게 속량하여야 너희가 여호와의 기업을 복을 빌겠느냐. 이렇게 했더니요, 그 기브온 사람들은 자기네가 억울하게 죽은 거에 대해서 이렇게 말해요. 기브온 사람이 하는 말을 읽겠습니다. 6절을 읽겠습니다. 6절입니다. 자손 7사람을 우리에게 내어주소서. 여호와께서 택하신 사울의 고을 기브아에서 우리가 그들을 여호와 앞에서 목매어 달겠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내가 내주리라. 다윗도 왕인데요, 이 불행한 저주 앞에서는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그들이 원하는 것은 자기네 족속 7명을, 사울왕의 족속 7명을 목매어 달겠다는 거예요. 성경은 매달려 죽는 게 저주예요. 그들에게 저주에 묶여 있는 걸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7명이 죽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 죽는 7명 중에요, 이런 사람들이 숨어 있습니다. 어디냐면은 우리 8절 9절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왕이 이에 아야의 딸 리스바에게서 난 자 곧 사울의 두 아들 알모니와 므비보셋과 사울의 딸 메랍에게서 난 자 곧 므홀라 사람 바르실래 아들 아드리엘의 5 아들을 붙잡아 그들을 기브온 사람의 손에 넘기니 기브온 사람이 그들을 산 위에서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매 그들 일곱 사람이 동시에 죽으니 죽은 때는 곡식 매는 첫날 곧 보리를 베기 시작한 때더라. 이 말씀을 여러 번 주님이 집중하게 하셨지만은 오늘 흰눈이 내린 이날 전 눈 때문에 아침에 일찍 오게 하셨어요. 온통 하얗게 덮여 있는 곳에 이 말씀을 보게 했어요. 뭐냐면은 이 리스바의 딸 리스바가 그 죽은 7명 중에 그 가족인 거예요. 그때가 언제라고요? 지금 9절에 동시에 그 7명이 죽으니 죽은 때는 곡식 베는 첫날 곧 보리를 베기 시작한 때더라. 보리를 벨 때가 어디예요? 어제 보았던 룻기예요. 룻이 돌아왔을 때가 보리 추수를 할 때예요. 이때가 오순절입니다. 여러분, 이 오순절, 신약에는 오순절날 주님의 성령이 임했잖아요. 왜요? 성령이 임하셔서요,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한 모든 저주에서 주님이 우리를 속량하게 하십니다. 이 리스바는 자기 힘으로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주님을 향한 예배예요. 제사입니다. 우리 10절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아야의 딸 리스바가 굵은 베를 가져다가 자기를 위하여 바위 위에 펴고 곡식 베기 시작할 때부터 하늘에서 비가 시체에 쏟아지기까지 그 시체가 낮에는 공중의 새가 앉지 못하게 하고 밤에는 들짐승이 범하지 못하게 한지라. 성경에 이런 것이 제사입니다. 제사는 이 제물을 지키는 거예요. 밤낮으로 이 제물을 지키는 거예요. 리스바가 지금 자기 앞에는 자기의 두 자녀가 목매달려서 죽임을 당하고 있어요. 이 슬픔, 자기 힘으로 벗어날 수 없는 이 불행. 다윗은 남들에게는 다 좋은 사람이지만 자기에게는 나쁜 사람인 거예요. 나를 슬프게 만든 사람인 거예요. 다윗은 온 땅은 이스라엘을 구원할 자라고 말해요. 리스바에게는 아니에요. 리스바에게는 자기를 슬프게 만든, 자기의 아들 둘을 죽게 만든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때 예배를 합니다. 근데 놀랍게 3년 동안 비가 안 왔는데요. 비가 어디에 오냐면은 그 리스바의 죽은 두 아들, 그 제사 위에 비가 쏟아져요. 놀랍게 이 비가 오므로 이스라엘에 비가 내려와요. 이게 오순절입니다. 오순절에 모든 저주에서 놓임받게 하시는 날, 이게 오순절입니다. 보리 추수가 시작될 때가 부활이 시작될 때예요. 곡식 빼는 첫날, 보리가 베기 시작할 때예요. 우리 어제 본 본문을 다시 복습하겠습니다. 룻기죠. 조금 전에 본 말씀 룻기 1장 22절입니다. 룻기 1장 22절을 보겠습니다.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여러분, 우리는 성탄절날 알잖아요. 예수님이 태어난 곳이 베들레헴이에요. 어떻게 됐습니까? 베들레헴에서 예수님이 태어났어요. 그런데 헤롯 왕은 그 베들레헴에서 2살 아래의 아이들을, 사내 아이들을 다 죽였잖아요. 그래서 통곡하며 다들 울었잖아요. 여러분, 이 오순절에는요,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저주가 있음을 알게 돼요. 우리가 지은 모든 죄에 대해서 오늘날의 교회는 소홀하고 말하지 않지만 은혜만 받게 된다고 해요. 그런데 알게 되는 것은 우리의 삶 속에 우리가 지은 죄로 인한 율법의 저주가 있다는 거예요. 리스바는 이 옛날에 자기 힘으로 벗어날 수 없는 불행과 저주를 보면서 그가 하나님께 전심으로 예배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 이 오순절날 비가 오는 거예요. 이스라엘 전체가 비가 옴으로 말미암아 살게 되는 거예요. 오늘의 마지막 구절을 보겠습니다. 어디냐면은 갈라디아서 3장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입니다.
13절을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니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이 기억하는 대로 저는 뇌출혈에 쓰러진 지 6년 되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뇌출혈의 고통 속에서 회개에만을 집중하셨을 때 주님은 저를 살려주셨죠. 그때 주님이 이렇게 말했어요. 갈라디아서를 봐라. 그런데 갈라디아서에 대해서 6년이 될 때까지 읽기만 했지만 갈라디아서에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잘 몰랐습니다. 그런데 이번 성탄절에 베들레헴에 일어난 일과 함께 이 갈라디아서가 새롭게 들어온 거예요. 뭐냐면은 지금 읽은 갈라디아 3장 13절에 그리스도께서